안녕하십니까? 한국교육개발원 국제교육통계팀 이하영입니다. 오 강에서는 장학금 작성 방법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각 대학의 장학팀과 회계 담당자께서는 장학금 작성에 앞서 본 강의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강에서는 장학금 자료에 대한 이해, 장학금 분류 방법, 검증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친 후 실제 장표 입력 실습 및 큐 앤 에이 세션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일 장 장학금 자료 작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학금 자료 작성의 목적은 장학금의 재원별 규모를 파악하고 회계 결산에 포함되지 않는 통장관리 및 등록금 면제 금액의 규모와 한국장학재단 지급액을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장학금 조사 범위는 학교를 통하여 실지급된 전체 장학금을 대상으로 하며 분교 및 대학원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작성 시트는 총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먼저 장학팀에서 작성하는 장학팀 자료입니다. 각 학교의 장학팀 담당자께서는 회계별 장표 입력 이전에 각 회계의 장학금 지출 내역을 수합하여 사전 작성하시길 권유드립니다. 다음으로 회계별 세입 시트입니다. 각 대학의 회계 담당자께서 세출 장학금 총액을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추후 장학팀과 회계에서 입력한 장학금을 비교 검증하여 오차율이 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장학팀과 회계 모두에 수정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장학팀 자료 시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트를 선택해 주신 후 장학금, 재원, 회계 구분에 따라 붉은색으로 표시된 장학팀 작성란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회계 세입 시트의 장학금 작성입니다. 먼저 회계 담당자께서는 담당하고 계신 회계의 세입 시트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입 결산 과목에서 장학금으로 세출된 금액만큼을 분리한 다음 행을 추가하시어 oecd 분류에 따라 해당 장학금액의 재원과 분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수업료로 세입된 금액 십억 중 일억 원이 대학 자체 등록금성 장학금으로 세출된 경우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수업료 세입 총 십억 원에서 장학금으로 지출된 일억 원만큼을 별도의 행으로 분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금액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금액에서 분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십억을 구억과 일억으로 나누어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분리된 장학금액의 재원과 장학금 분류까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장학금 재원 파악을 하는 것이 어려울 경우 회계에서 장학팀 작성 자료를 참고하여 재원을 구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학금, 재원, 회계 분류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학금 분류입니다. 장학금 분류는 크게 등록금성 장학금, 보조금성 장학금, 등록금 면제로 나뉘는데요. 먼저 등록금성 장학금은 국내 고등교육기관의 등록금이나 수업료로 다시 지출되는 장학금으로 국가장학금 및 성적장학금과 근로장학금 중 국가근로와 교내 대응근로를 포함합니다. 보조금성 장학금은 등록금성 장학금 외의 생활비성, 포상금성, 해외 지원 등의 목적으로 지급된 장학금입니다. 위의 두 장학금은 세출결산상 장학금으로 지출된 금액만 포함합니다. 다음으로 등록금 면제 금액은 세출결산에 포함되지 않은 등록금 면제 금액으로 북한 이탈주민 장학금과 보훈 장학금이 대표적입니다. 따라서 등록금 면제 장학금이라도 세출결산에 포함되었다면 장학금으로 분류해 주셔야 합니다. 위 분류는 회계에서 입력한 분류 및 금액과 십 퍼센트 이내에서 검증합니다. 설명드린 장학금 분류 요약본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재원 분류입니다. 등록금성 장학금은 재원별로 구분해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요. 중앙정부, 광역자치단체 재원, 기초자치단체 재원, 가계재원, 기타 민간재원 총 다섯 가지로 구분됩니다. 장학팀에서 한국장학재단에서 지급한 금액을 입력할 때에는 반드시 정부재원 장학금과 구분하여 별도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회계 분류 시에는 장학금이 세출된 회계를 구분하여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대학 자체 장학이나 사설 및 기타의 경우 시트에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대학 자체 장학은 조사하는 회계에 포함되지 않지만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기금 등을 통한 장학금입니다. 사설 및 기타의 경우 한국장학재단 통장관리로 운영되는 장학금이나 기타 외부기관에서 학교를 통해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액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장은 장학금 검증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장학팀 담당자들께서 확인하셔야 할 장학팀 시트 검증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표 오른쪽에 보이는 한국장학재단 비교 검증에서는 한국장학재단 순지급액 자료와 장학팀에서 입력한 한국장학재단 금액과의 일치 여부를 십 퍼센트 이내에서 검증합니다. 만일 오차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 담당자분들께 확인을 요청드리게 됩니다. 작성 시 표지에서 학교를 선택하시면 장학팀 시트 하단의 연두색 셀에서 한국장학재단에서 지급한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간혹 가다가 한국장학재단에서 지급한 통장관리 금액을 대학회계 또는 타회계에 입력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통장으로 관리하는 금액은 반드시 통장관리 금액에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장학금 추가 검증입니다. 추가 검증에서는 장학팀 담당자께서 입력하신 장학금 및 보조금 합계와 회계에서 입력한 금액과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는 수식이 걸려 있습니다. 이때 등록금 면제 금액은 회계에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므로 검증에서 제외됩니다. 이전 검증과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 장학팀과 회계 담당자분들께 확인을 요청드리게 됩니다. 예시 입력 자료인데요. 장학팀 작성 자료를 입력한 후에는 한국장학재단 자료와 회계에서 입력한 자료가 자동으로 끌어와지고 십 퍼센트 내외에서 검증이 이루어집니다. 이 경우 모든 금액이 오차 범위 내에 있으므로 true가 떴네요. 만약 false가 뜰 경우 추후 KEDI에서 오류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는데 이 피드백에 대한 내용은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회계별 담당자분들의 장학금 검증입니다. 장학금 검증 항목은 모두 세입 장표에만 있는데요. 첫 번째로 확인하실 수 있는 검증은 세입 장표 상단의 필수 이, 세입 장학금과 세출 장학금 일치 검증입니다. 만일 세출 장학금과 세입 장학금이 불일치하는 경우 false가 뜨게 되니 장학금은 반드시 세출 기준으로 금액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세출 장학금과 세입 장학금이 어떻게 같을 수 있냐라는 문의를 받게 되는데요. 같을 수 없다 하더라도 세출 장학금을 기준으로 최종 집행된 장학금이 어느 재원에서 나간 것인지 세입 항목에서 찾아서 입력하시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추가 검증 삼은 KEDI 일 차 피드백 이후 오픈되는 검증으로 장표 오른편의 추가 검증란에 위치합니다. 여기서는 세입 장학금과 세출 장학금의 일치 여부뿐만 아니라 장학팀에서 입력한 장학금과도 크로스 체크를 하는 검증 항목입니다.
만일 장학팀에서 입력한 재원별 세부 장학금과 회계에서 입력한 세부 장학금 내역과 재원, 장학금 유형, 금액 등이 불일치하는 경우 장학금 검증에서 false가 뜹니다. 이 경우 장학팀 담당자와 상호 검토하여 누락된 장학금을 반영하거나 분류 및 금액을 수정하여 오차범위 십 퍼센트 이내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확인한 장학팀 자료 시트와 회계별 세입 시트에서 수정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재원별 조사서와 데이터 체크 시트에서는 오류가 아마 없을 건데요. 그래도 재원별 조사서 하단 검증 부분에 회계별 장학금 금액과 장학팀 장학금 금액을 비교할 수 있는 항목이 있으니 일 차 제출 전에 장학팀 장학금과 회계팀 장학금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계 세입, 회계 세출, 장학팀 자료 간의 검증에 따라 장학금 오류 유형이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재원 분류 불일치, 장학금 분류 불일치, 입력 금액 불일치, 입력 총액 불일치 오류가 있는데요. KEDI 피드백 결과 장학금 오류가 확인되었다면 장학팀 담당자와 해당 회계 담당자 간 상호 확인을 통해 분류 및 금액을 수정하는 등 오류에 알맞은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차 피드백 결과 장학금 불일치로 인한 오류가 발생했다면 KEDI 피드백 시트상에서 담당 자료의 오류 내용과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 및 수정 후에는 담당자 일 차 확인란에 꼭 수정 완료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번째 장은 장학금 작성 실습인데요. 직접 엑셀 장표를 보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장학팀 담당자분들께서는 장학금 및 등록금 면제 관리 파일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 파일을 활용해서 쉽게 장학팀 장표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학교의 장학팀에서는 장학 구분, 장학 유형 구분, 장학금 종류, 그리고 각각의 장학금 명칭과 금액들이 입력된 파일을 관리하고 계실 겁니다. 여기에 OECD 분류 기준인 재원 구분, 회계 구분에 대한 셀을 각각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류를 진행하기 전에 장학금 입력 파일에서 OECD 분류 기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학금은 등록금성 장학금, 보조금성 장학금, 등록금 면제로 구분하고 있고, 재원별로 중앙정부 재원, 한국장학재단, 광역자치, 기초자치, 가계재원, 기타 민간재원으로 구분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회계별로는 법인회계, 대학회계, 발전회계, 산단회계, 기숙사, 그리고 대학 자체장학과 사설 및 기타 금액이 있습니다.
다시 장학금 관리 파일로 돌아와서 각 항목별로 OECD 분류 기준에 따라 재원별, 회계별로 매핑해 보겠습니다. 관련 항목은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띄워놓고 작업하면 훨씬 분류하기가 편하겠죠? 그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제장학금부터 입력해 볼까요? 장학금 종류에서 바로 면제장학금만 필터링 해보겠습니다. 교내 우수장학금과 국가에서 지급한 장학금으로 구분되네요. 확인해보니 대학회계 성적 우수장학금은 회계 결산에 반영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면제장학금이더라도 등록금성 장학금으로 분류하기 때문에 재원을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학교의 대학회계에서 지급한 장학금은 모두 가계재원이라고 하네요. 각각 가계재원과 대학회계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으로 국가에서 지급한 북한 이탈주민 장학금과 국가유공자 장학금이 있는데요. 위 두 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 재원의 면제장학금입니다. 하지만 회계에 반영되지 않은 면제장학금이기 때문에 재원 분류 없이 등록금 면제를 입력하고 회계는 사설 및 기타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은 근로장학금을 분류하려 하는데요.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이 있죠. 올해부터 국가 근로만 등록금성으로 분류하고 기타 모든 근로장학금은 보조금성으로 분류합니다. 장학금 종류에서 국가 근로를 선택하고 보시면 교내에서 지급한 대응투자 금액과 국가에서 지급한 국가근로장학금으로 구분됩니다. 모두 등록금성이기에 각각 재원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대학회계 대응투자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계재원으로 구분하고 대학회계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사례의 경우 가계재원이지만 다른 학교에서는 또 다른 재원으로 분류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국가에서 지급한 국가근로장학은 한국장학재단 재원이죠. 회계는 사설 및 기타로 입력해 줍니다. 이제 국가근로 외 일반 근로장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내에서 지급한 근로장학과 국가에서 지원해준 근로사업이 있는데요. 국가근로 외 모든 근로장학은 보조금성이라고 했죠. 교내 지급은 보조금성, 회계는 대학회계 입력하겠습니다.
국가지급 근로장학도 보조금성, 장학금이 지출된 산단회계를 각각 입력해줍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장학금도 모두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장학금 분류가 마무리되면 피벗을 활용하여 최종 분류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전체 셀을 잡아준 후 피벗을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이미 잡혀있고 피벗 위치는 기존 워크시트 상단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쉽죠? 재원 구분 왼쪽에 있었죠? 행으로 끌어오시고 회계 구분은 상단에 있었습니다. 열로 끌어오시고 마지막으로 금액 합계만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엑셀 조사표와 동일한 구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순서만 다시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원 순서를 맞춰주고 회계 구분도 바꿔야겠죠? 나머지는 수식으로 자동 연결되기 때문에 해당 값만 쏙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OECD 분류만 정확하게 매핑하면 순식간에 장학팀 자료 작성은 끝이 납니다. 다섯 번째 장은 장학금 관련 큐 앤 에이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보 공시와 일치해야 하는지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본 조사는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결산 자료를 기반으로 하며 정보 공시와는 기준이 다르므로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오류를 최소화하도록 KEDI에서 정보 공시를 활용하여 검증하고 있으므로 차액이 클 경우 추가 설명이나 근거 등을 요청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회계기간의 차이로 인한 차액이 있는 경우에는 임의로 조정하지 않고 각 부서의 결산 기준에 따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다시 지출되는 장학금이란 장학금 지급 이후 국내 고등교육기관에 학비, 등록금으로 재지출 혹은 유입되는 등록금성 장학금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다시 지출되지 않는 장학금이란 학생 개인의 생활비성으로 지출되어 고등교육기관으로 유입되지 않는 보조금성 장학금을 의미하니 분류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입력 오류가 아니라 회계기간 차이 또는 반환금 반영 여부 차이로 인해 오류가 발생할 경우 KEDI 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회계, 장학팀 간 재원이나 장학금 분류, 금액 차이가 있을 경우 담당자 간 상호 확인을 통해 분류 및 금액 오차를 십 퍼센트 이내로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린 모든 내용은 조사 장표 내 장학금 작성 요령 시트에 정리되어 있으며 시트 내에서 장학금 작성 예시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학금 입력에 어려움을 느끼는 담당자께서는 해당 시트를 참고하시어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다면 OECD 교육재정조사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강 국공립대 장학금 작성 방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